민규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민규야. 뿅 까꿍, 뿅 까꿍, 뿅 까꿍. 오, 잘하는데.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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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민규 안녕. 까꿍. 응, 안녕. 민규 왔어요. 같이 놀아요. 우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등가등. 등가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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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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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게 뜯어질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살살해요, 살살. 음. 따라랑랑. 따랑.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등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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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가. 민규야, 여기 보세요. 엄마 보세요. 까꿍. 까꿍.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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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규 화났어? 민규야. 까꿍. <laughs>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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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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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제 잘 타네, 우리 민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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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우와. 음, 오, 오, 잘한다. 잘 탄다. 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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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하늘까지 닿겠어요.
민규가 하늘까지 닿겠어요. 응? 구름 위로 올라가자. 햇님 만나러 갑시다. 햇님 만나러 갑시다. 등, 등, 등가 등, 응, 등가 등가 등. 응? 이게 이제 빠빠이 하자. 빠빠이. 이게 빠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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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빠빠이. 빠빠이 하지, 빠빠이. 졸립지? 이게 졸립지? <laughs> 안녕.